지난달 스위스 제네바에서는 세계교회협의회 중앙위원회 회의가 있었는데요. 특별히 그 자리에서 남북교회와 세계교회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위해 서로의 비전을 공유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슈를 보는 창에서는 그 자리에 직접 참석한 WCC 아시아 회장 장상 목사 모시고 관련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WCC 아시아 회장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이 항간에 이 WCC에 대한 오해도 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WCC가 어떤 조직인지 그리고 중앙회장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좀 먼저 말씀해 주시죠.
예. WCC는 이제 영어로 약자로 WCC고 세계교회협의회입니다.
네.
이 세계교회협의회가 탄생된 것은 1948년 우리나라가 정부가 수립되고 또 유엔이 창설될 적에 이 세계교회협의회도 탄생됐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 1, 2차 대전을 겪으면서 기독교 교회가 상당히 반성하고 회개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일치해야 하겠다.
네.
그래가지고 교회 일치를 목적으로 1948년에 147개 세계 교단들이 모여가지고 세계교회 협의회를 만듭니다.
예.
그리고 70년의 역사가 흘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345개 교단, 120개 국에서 그리고 약 6억에 가까운 개신교 크리스찬들이 속해 있습니다.
네.
네.
근본에 WCC 중앙위원회가 스위스에서 열리지 않았습니까?
네.
이 회의는 언제 열리게 되고 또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중앙위원회는 2년마다 모입니다.
2년에 한 번씩이요?
그러니까는 총회가 모이지 않을 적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중앙위원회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제네바에서 중앙위원회가 모였고, 이번 중앙위원회가 좀 그 각광을 받은 이유는, 첫째는 이번이 WCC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네.
그래서 70주년 기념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도 많이 했고요. 그 결과 교황이 오셔서 축사를 하시고, 예, 오셔서 설교하시고 축사하시고, 그리고 또 뭐 축하하는 행사가 많았는데, 우리로서 기억해야 할 것은 북에서 그 조그련 대표, 그러니까 조선기독교연맹 대표 4명이 와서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교황이 직접 오셨군요. 예. 네.
그 참석이 거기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관심하던 많은 분들에게 상당한 그 감흥을 일으켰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특별히 이번 총무인선위원회 부산장신대 배현주 교수가 인선된 것으로 아는데요.
예. 네,
이 총무인선위원을 뽑을 때는 나라별, 뭐 대륙별 안배를 하나요?
좀 합니다. 좀 하는데 이제 2단계에 걸쳐서 인선위원회를 결정하는데 처음에는 중앙위원들 150명이 다 투표를 합니다.
네. 아,
투표를 해서 이제 나오면은 그게 이제 150명이 투표하니까는 좀 한쪽으로 치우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실행위원회에 가져가서 실행위원회에서 이제 조정을 합니다. 남녀도 조정하고 또 대륙별 분배도 조정하고, 그래서 그 차원에서 우리 배 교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아주 좋은 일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네.
더 관심을 모았던 건 차기 총무로 여러 후보들이 거론됐는데 그중에 한 사람 우리나라의 금주섭 목사가 총무 후보로 거론되지 않았습니까? 관심이 모아지는데 어떻습니까?
닥터 울라프 투베이트가 내년 말로 임기가 끝납니다.
네.
내년 말로 임기가 끝나니까 이제 차기 총무를 인선해야 하는 과제가 있는데, 그래서 인선위원회가 결정이 된 거죠. 뭐 여러 사람이 나오겠죠.
네, 네.
아직은 분명하지 않습니다만은 우리나라의 금주섭 박사가 유력한 후보 중에 한 사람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우선 그분이 10년 넘게 WCC에서 세계 선교 대회의 그 국장으로서 일을 선교 잘했습니다.
네. 선교국장 역할을 잘했죠. 네.
그리고 3월에 있었던 그 아루사 선교 대회가 아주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분의 지도력이 발휘된 셈이죠.
네. 네.
입증이 된 셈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그분의 성격이니 헌신이니 이런 것도 있고, 70년의 역사 가운데서 아시아에서 한 번도 총무를 못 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시아의 시행위원들이 아시아도 좀 생각해 보자, 뭐 그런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기를 저희도 함께 기대해 보고요.
네.
특별히 이번에 관심을 모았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한반도 에큐메니컬 포럼 아니었습니까?
네.
어떤 내용을 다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우선 세계교회협의회가 한반도의 평화 문제를 아주 지속적으로 정성껏 다뤄왔습니다.
네.
그래서 80년대에 남북관계가 단절되었을 적에도 그 세계교회협의회는 남과 북을 연결시키기 위해서 교회 지도자들을 연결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 결과로 세계교회 협의회 지도자들 가운데 한반도 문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한국 대표와 또 세계교회 지도자들과 합쳐서 소위 에큐메니컬 포럼, 한국에 대한 에큐메니컬 포럼이 형성됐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북한에서 대표가 4명이 왔고, 그리고 총회가 끝난 다음에 이틀간 한반도 문제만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에큐메니컬 포럼이 열렸습니다.
네. 네. 아까 별도로 열린 거군요.
예, 별도로 이틀간 열렸습니다.
네, 네.
거기서 한반도 문제가 평화롭게 해결될 그런 조짐이 보이기 때문에 아주 많이 흥분했고요.
아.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느냐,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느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고, 이제 기도와 교류, 그다음에 교육, 이런 문제가 주로 다뤄졌는데, <clears throat> 교류는 이제 서로 오고 가야만 이해가 넓어지고 또 화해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교류의 기회를 만들자고 해서 아마 한반도 평화대회를 내년 정도에 한반도 평화대회를 열자고 그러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8.15 행사도 같이 하자고 그러고, 또 한국 NCC는 NCC 총회 때 북한 대표를 초청하고 싶어하고 뭐 이런 등등이 논의됐습니다.
네. 네. 조선 그리스도교 연맹의 참석은 WCC 초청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북측 초청 배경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WCC에서는 언제나 초청하고 싶죠. 그러나 북한이 그 초청을 받아들이지 않을 적이 많았죠. 근데 이번에는 흔쾌히 왔습니다.
아,
흔쾌히 왔고 아주 즐겁게 지냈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 강명철 위원장이 지도자인데 그분이 피아노를 잘 치고 찬송가를 그렇게 잘 불러요.
예.
그래서 남쪽에 오면 찬송가 좀 많이 부르라고 그랬죠. <laughs> 네.
그렇군요. 사실 한반도 화해 분위기가 조성된 이후에 그 남한과 북한의 이렇게 지도자들이 만난 건 처음 아니겠습니까?
예. 처음입니다.
예. 그 이전의 분위기와 좀 달랐습니까? 어떻습니까?
다르죠.
네.
우리는 이제는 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의식이 있습니다.
아,
한 방향으로, 평화의 방향으로 간다. 그리고 뭐 북 따로 남 따로가 아니라 우리는 한 방향으로 간다 하는 의식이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희망이 많이 커졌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말씀하신 걸 듣는 것만으로 참 저에게 감동이 되고 희망이 생기는데요.
예.
남북교회 대표들이 만나는 자리를 통해서 희망을 보신 것도 있을 것 같고 또 반대로 이런 부분은 남북교회가 정말 더 노력해야겠다 생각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남북이 아주 절벽같이 막혀 있다가 틈이 보이면서 아, 이 남북이 오고 가는 길이 열리겠구나 하는 우리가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 길이 언제 활짝 열리고 그 길이 얼마나 평탄할지 그건 우리 아무도 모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조심스럽게 이 역사의 발전을 지켜봐야 하고 또 기도해야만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거기서 그런 즐거운 현상을 보면서 한국 교회가 할 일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한국 교회가 우리가 내부에서 하나 되지 못하면은 북한 동포들로 우리와 하나 되자 소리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남쪽에 있는 한국 교회가 우리 사회가 우리 교회가 하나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예.
많은 분들이 남북교회 이질성에 대해서 염려를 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어느 교단에서는 지금이라도 당장 북한에 가서 막 교회를 세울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북한 교회와의 접점 어떻게 찾아가는 게 좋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북한이 허용하면은 뭐 올라가서 교회 세우는 거 좋죠. 좋은데 우리는 언제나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이질적인 면이 있겠죠.
네, 네,
그러나 우리는 복음이라는 공통분모가 있기 때문에 복음의 힘이 우리의 이질적인 요소를 극복하게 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아까 잠깐 언급은 하시기는 했는데요. 이번 포럼에서 다음 스텝에 대해서도 논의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어떤 내용입니까?
그 이제 세계교회 지도자들도 같이 모였기 때문에 뭐 미국에서도 또 카나다에서도 여러 군데에서 이제 그 북한 대표들과 함께 남한 대표들과 함께 세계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한국에서는 한반도 평화대회를 개최하기를 원합니다.
한반도 평화대회요.
네, 그것을 금강산에서 개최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나 그것은 뭐 확정된 건 아니고요.
네, 네.
우리의 비전입니다. 예. 그리고는 이제 서로 오고 가야만, 자주 오고 가야만 그 길이 닦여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가능한 한 기회를 만들어서 오고 가는 발걸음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 있습니다.
네.
예.
이 어렵게 찾아온 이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하기 위해서 한국교회가 앞으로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할지, 그리고 통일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 선행돼야 할 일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시죠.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많이 갈등을 일으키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이 남북이 화해의 과정을 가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한국 교회가 아주 마음을 비우고 용서하는 훈련, 화해하는 훈련을 좀 쌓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남북교회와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 좀 나눠주시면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길이 더 활짝 열릴 수 있게 도와주소서.
네.
그리고 우리가 그 길을 오고 갈 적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서로 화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주소서. 전 이렇게 기도합니다.
네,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화해와 용서의 정신으로 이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고 특히 남북 통일이 이루어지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